그런데 우리가 이 참된 안식일을 누리면서도 주일이 기쁨이 없다. 어, 우리 안에 어, 왜 기쁨이 사라졌을까? 자비와 긍휼의 그 경험을 우리가 놓쳐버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일을 지키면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서 주님이 베푸시는 자비와 긍휼을 자꾸 기대해야 돼요. 하나님 베풀어 주실 자비, 긍휼, 우리가 그래서 소망해야 돼요. 어, 제가 앞서 이제, 이제 형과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안에 진짜 많은 것들이 떠올랐거든요. 아, 정말 많은 것들이 떠올랐어요. 그 형이 저한테 했던 말이, 야, 성민아, 그래도 나는 둘이서 개척했는데 너는 혼자서 일 년을 잘 버텼다. 대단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일 년하고 몇 개월이 지났잖아요. 제가 그 시간을 지나면서 제 안에 하, 내가 놓쳐버린 게 뭐가 있을까? 그 대화가 자꾸 생각이 나면서, 그러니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제가 놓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우리 교회도 개척 초기에는 막 신기한 일이 많았잖아요. 저 간판도 원래 저희 힘으로 하려고 했는데 기다려라 하셔가지고 기다렸더니 알아서 해주시고, 또 어떤 이름도 모르는 성도님이 오셔가지고 몇 개월치 또 우리 교회 월세도 내주시고, 그러니까 얼마나 자비와 긍휼을 우리가 많이 입었어요, 진짜. 자, 그런데 제가 기도하고 생각한 것처럼 사람들이 빨리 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왜 서원대학교로 왔는지에 대한 분명한 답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막 코로나가 빵 터지고, 제 마음 가운데 하루하루를 그냥 이끌어 가는 거예요. 아, 그래, 우리도 하루 그냥 버티자. 그냥 하루 그냥 보내자. 그냥 그러면서 여기 교회에 와서 뭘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무엇을 해주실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거의 사라진 거죠, 제 인생에. 그런 삶을 살았어요. 내 안에 복음이라는 거는 사람을 살리고 변화시킬 수 있다. 어. 사람은 사실 얼마나 악한 존재인가. 네. 얼마나 인간은 그냥 놔두면 겉으로는 그 사람들이 교회에서 다 리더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아무렇지 않게 뭐 이 여자 저 여자 이 남자 저 남자 만났고 서로 목회자끼리 바람피고 있었고, 근데 아무렇지 않은 척 했던 거예요. 근데 복음이 들어가서 그 사람을 깨트리니까 진짜 변화된 걸 얘기하면서 그 형이 복음은 진짜 능력이 있어, 성민아. 갑자기 저한테 간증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게 계속 그 복음의 능력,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어. 예수님의 복음은 진짜 능력이 있어. 이거를 놓쳐버린 거죠. 그냥 자리만 지키는 거예요. 그런 제 모습을 발견했던 거예요. 난 그냥 기능인처럼. 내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기대하지 않으니까 마음은 그냥 갈수록 딱딱해지는 거예요. 아, 그냥 내 힘으로 해야지. 그래서 제가 마음이 자꾸 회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회개했어요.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에 답을 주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과정 속에서 제가 친밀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통치하고 있잖아요. 제가 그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가 됐어요. 어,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중요하다. 이걸 자꾸 생각을 했어요. 자, 그리고 다음날 바로 목요일 날 저녁에 이제 아내가 회식을 했어요. 학교에 아내를 기다렸죠. 목요일 날 비가 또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녁 때 아내가 돌아왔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차에 핸드폰을 두고 왔네. 그래서 아, 핸드폰 두고 와서 빨리 가져와. 아, 그냥 이따가 애들 다 재우고 쓰레기 버리러 나갈 때 그때 가져와야 되겠어. 얘기했는데 어, 아내가 얼굴에 막 근심이 가득한 거여서 아, 왜 그렇게 얼굴이 근심이 왜 있어?
알았는데 그럼 그렇게
그랬더니 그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동료 선생님을 그 식당에서 이제 집 근처까지 차로 태워다 줬어요. 내려주고 자기는 집으로 왔는데 이 선생님이 핸드폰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차에 두고 내린 것 같다. 그래서 선생님 핸드폰 좀 한번 찾아봐 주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도 본인도 핸드폰을 지금 차에 놓고 내렸으니까 한 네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됐, 몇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됐던 거죠. 아, 그래서 아내가 얼른 가가지고 막 열심히 찾았는데 핸드폰이 차에 없어요. 비 다 맞고 찾았는데. 그래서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선생님한테, 그 선생님도 어느 그냥 카페에 들어가서 급하니까 막 그 사장님 폰 빌려서 연락을 한 거예요. 하, 그래서 제가 그, 그 가만히 그 얘기를 듣고 있다가 아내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폰을 찾고 안 찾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가르치시길 원하는지 하나님과 친밀함이 더 중요해. 그 갑자기 그런 말을 내뱉어 버렸어요, 제가. 예. 그리고 그래도 좀 불안해가지고 <laughs> 내가 다 갔다 올게. 차 안을 살살 뒤졌어요. 비 다 맞고. 근데 없는 거예요. 핸드폰이 없어요. 아, 그래서 이제 평소 같으면 아, 핸드폰이 없네. 그래서 이제 아내한테 저 핸드폰이 없어. 이제 올라갈게. 이렇게 얘기 뭐 하고 그냥 올라갔을 거예요. 막 비도 오니까. 근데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함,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야 돼. 그래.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주차장에서 계속 그냥 서성거렸어요. 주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으세요? 올라갈까요? 아, 제가 어떻게 할까요? 혹시 차 안에 있는데 제가 못 발견하는 건가요? 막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제 마음 가운데 그냥 한번 선생님을 내려줬던 데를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갔어요. 추적추적 가는데 비가 또 갑자기 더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엄청 많이 오고 슬리퍼는 막 삑삑 막 미끄러지려고 하고, 그래서 아, 그냥 돌아갈까? 그 헛수고 아니야? 이런 생각이 계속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도 계속 아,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는 거야. 그래, 한번 가보자. 그래서 계속 갔어요. 근데 벌써 네 시간이나 지났어요. 그 선생님 내려준 지는. 비는 더 많이 오고. 근데 파리바게뜨가 이제 점점 가까이 오는 거예요. 가까이 올수록 막 마음이 뛰어요. 아, 아 있을까? 아, 왜, 설마. 그리고 갔어요. 가고 가고 막 찾아보고 찾아보고 파리바게뜨 앞에 딱 왔는데 엄청나게 많이 내리는 빗속에 어, 검은 색깔 핸드폰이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비 다 맞고.
할렐루야. 하나님 진짜 대박이다. 와, 할렐루야. 와, 할렐루야.
그대로 있는 거예요. 비 다 맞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냐면 이건 누가 주워 갔어도 주워 가야 되잖아요. 네 시간이나 지났으니까. 근데 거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그래서 제가 우산을 내려놓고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진짜. 그래서 이제, 이제 아내한테 전화해가지고 선, 선생님 핸드폰이 검은 색깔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집에 돌아와서 감사 기도하고 이제 선생님께 잘 전해줬어요. 예.
제가 하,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기대하며 설레는 마음을 다시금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번 한 주 동안 참 많이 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 마음이 없으면 우리가 주님 따르는 게 너무너무 무거워요. 그냥 너무 힘들고 주일날 나오는 것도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그냥 무거운 일. 음, 근데 이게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내가 주님을 신뢰하고 맡겨드리고 자꾸만 하다 보면 재밌고 신나는데 그걸 안 하면 아, 또 주일이 다가오는구나. 아, 또 내가 뭐 해야 되는구나. 이 부담감이 우리를 힘들게 한다라는 거예요. 네. 그분을 신뢰하고 맡겨드리면 이것만큼 기쁜 게 없는데 신뢰하고 맡겨드리지 않으면 이것만큼 부담스러운 게 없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지금 주일을 이제 모이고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주중에 어떤 내가 누구를 만나고 어떤 다른 모임을 갖는 것처럼 이 주일도 그냥 한번 그렇게 모이는 건지, 아니면 내가 이번 일상 가운데 만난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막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하고 싶고, 아, 이번 주는 이런 은혜가 있었어. 아, 이런 내 삶에 이런 깨달음이 있었어. 막 이런 걸 나누고 싶은 그런 벅찬 시간인지를 우리가 좀 우리의 모임을 돌아보자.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 아, 제가 알아야 될 게 뭘까요? 이거를 질문하라는 거예요. 내가 알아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 제가, 아, 제가 뭘 하나님 배우길 원하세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질문. 우리가 이 질문을 계속하면 문제 해결에 대한 해답은 자연스럽게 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만큼 걱정도 안 돼요. 아, 그냥 그거였네. 그냥 이렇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다 아름답게 잘 지나고 난 뒤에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정말 그런 자비와 긍휼을 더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삶이 참된 안식을 누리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풍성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